형님들 안녕하세요. GURA TV입니다. 이번에 아랑전설 가로에 이제 엄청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뭐냐, 세계 최고의 또 축구 스타 중에 한 명이었던, 제가 예전에 엄청 좋아했었거든요. 크리스티아노 호날두가 아랑전설 캐릭터로 나왔다라는 트레일러 소식을 듣고 너무 놀래서 지금 말씀을 드리는데, 이거 같이 보면서 이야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. 사랑합니다. 저 아직 안 봤어요. 저 아직 안 봐가지고 좀 궁금하긴 해요. 소리 너무 크다. 소리 조금만 줄일게요, 형님들.
Let's have some fun.
아, 뭐야, 잘 뽑았네?
Love of the game.
야, 뭐야? 야, 뭐야, 이게? 이게 뭐야? 야, 이거 진짜, 뭐냐, 이게? 야, 대박이다. 야, 미쳤는데? <laughs> 좀 어이가 없긴 하다. 아, 근데 캐릭터 그런 건 잘 뽑았다. 되게 멋있게 뽑히긴 했다. <laughs> 야, 아, 골키퍼였네, 테리가. 야, 승리 포즈가 그거네. 골 넣었을 때 그거네. 승리, 골 퍼포먼스라 그러죠.
Fury, City of the Wolves.
저 뭐라 그러지? CU라 그러나 저걸? <laughs> 야, 진짜 어이가 없네. 일단은 굉장히 쇼킹하고, 일단 캐릭터가 일단 잘 뽑혔습니다. 잘 뽑혔고, 그리고 뭔가 되게 특이한데, 나중에는 혹시 리오넬 메시도 나오는 거 아니야? <laughs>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좀 너무 쇼킹해서, 그 축구 선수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아예 못했거든요. 그래서 좀 신기하고, 확실한 거 하나 있어요. 사기로 나오지 않을까, OP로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저도 어차피 가로 할 건데, 이거 가로 나오면 이거 호날두 캐릭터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그래서 일단 너무 재밌게 봤고, 가로도 나오면 시청자분들도 재밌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도 대회 열 수도 있으니까요. 열심히 하셔서 또 GURA TV 온라인 토너먼트도 나중에 혹시 대회를 하게 되면 많은 분들이 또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GURA TV였습니다. 사랑합니다, 형님들. Peace.